우리는 한 편. 친환경 농업 단체의 일원으로 문제 개선을 위한 관련 팀과의 만남이 있었다. 그동안 준비해온 사안들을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가 이어져 갔다. 문제를 같이 공유하고 민관이 함께 개선점을 찾아 논의하며 자유롭게 모두가 참여하는 열린 회의였다. 내 편, 내 편이 아니라 우리는 한 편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지속가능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일이 있습니다. 명확한 목표 및 기대치 설정을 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개방적인 커뮤니케이션 우선순위 지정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상호작용, 피드백 공유 및 오해 최소화를 통해 신뢰와 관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투명성 및 상호 이해 촉진이 필요합니다. 지식, 과제, 솔루션, 성공 사례를 지속적으로 교환하고 상호 이해를 촉진해야 합니다. 신뢰 기반을 유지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신뢰하는 것은 상대와의 성공적인 관계에 필수적이며 결과적으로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강력하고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함께 한다면 우리는 한 편, 모두가 같은 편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혹시 당신은 지금 어느 한 편에만 속해 있지는 않습니까?